예, 사월 십사일입니다. 어제 새벽 한 한 시쯤에 마이너스 일 도, 이 도 정도 냈습니다. 그래서 스프링클러 지금 가동해서 꽃을 보호하는 중인데, 제가 한 반마 가동하고 한쪽은 일소방지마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려고 가동 중입니다. 제가 봐서는 후지는 좀 타격을 입지 않았나 싶은데, 아, 모르겠습니다. 참 사월 중순인데 눈이 와서 힘들게 하네. 지금 후지가 요래 홍내기, 홍내기인데 좀 후지가 냉해를 입지 않았나 걱정이 돼가지고 가동하고 있습니다. 후지가 원래 꽃이 좀 적은 편인데 그래 걱정이 돼서 어, 있는 거라 좀 살려보자고 이렇게 미세를 가동 중입니다. 나중에 결과를 보면 알겠죠. 가동한 곳하고 안 한 곳하고. 해가 빨리 떠고 빨리 녹아야 되는데 날씨가 날씨가 안 좋네. 그냥 홍로입니다, 홍로. 예, 여기는 시나노 골드인데 얘는 스프링클러를 가동하지 않고 일소막마 막으로 한번 보호해봤습니다. 위에 눈이 쌓여있네. 꽃에 많은 영향은 없는데, 아, 골드도 꽃이 중심화가 죽은 게 많아요. 보면 짧은 게 많습니다. 이게 좀 냉해를 입었다는 건데, 아, 원래도 농사가 시작부터 쉽지 않습니다. 보면 원래 잎눈도 많고, 이렇게 보면 골드가 중심화가 죽어서 안 나오는 게 많아요. 냉을 입었다는 게. 자, 원래도 농사가 시작부터 만만치가 않네. 자, 어느 게 효과가 좋을지 한번 비교하면 되겠습니다. 저 위에도 골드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하니까 스프링클러를 가동한 거 안 한 거 뭐 오후쯤 꽃을 잘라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원래는 골드도 이렇게 잎눈이 많습니다. 어제 한 시쯤에 체감온도가 한 마이너스 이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날씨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건 중심으로 살았는데, 어, 골드는 네카라도 달면 되긴 되는데 후지가 제일 문제입니다. 후지가 민감하고 냉해 피해를 잘 입습니다. 그리고 한 곳은 또 후지 밭인데 아예 이제 스프링클러하고 일소망도 하지 않은 곳, 그렇게 한번 비교를 해보면 될 것 같네요.
예, 감사합니다.